그러고 보니까 요즘 에펙은 신캐가 안 나오나 보네.
저기서
야, 민영아 나올 수가 없어.
아주 좋지.
야, 에펙 스팀에서 비호감 게임 1위야 지금.
<laughs> 그 정도인가?
그 정도긴 해.
가장 마지막 그 캐릭터가 콘키신가 뭐였지?
저 친구들이 왜 부모한테 사랑을 못 받았는지 제대로
그 새끼인가?
맞아.
알려주자고.
그 씨가 이상한 쉴드 주는 새끼.
아 근데 이제 일단 생긴 것부터가 일부러 대놓고 빠갖고 나오니까 콩코드 정도는 아니어도 콩코드는 동접이 씨발 1000명도 안 됐다고.
<laughs>
100명도 안 되던데 이제 동접?
존나 웃기네.
별명이 콩복이야. 그래서 콩으로 만든 복이라고.
레전드.
여기 모잠비크야.
왜 얼터는 두 자루를 못 들지?
그니까.
얼터 두 자루는 좀 더 간지날 것 같은데. 존매 시스.
모잠비크 가자. 조킴보.
아씨야 나 얼터 두 자루인데?
얼터 좋은데 왜?
뭐 좋긴 하지.
98세 옥테인의 마지막 전투? 닉네임 뭐지?
왜 이렇게 나이 든 새끼들이 많아? 저 밑에 있는 무기 상자 열어보자. 백팩은 있어.
알립니다.
아, 스나 배율이 나온다.
온라인 상태입니다.
이것 봐라. 여기 추가 보급, 여기 강화 파츠야. 추공탄이다.
야스인데
일단은
안에 없나 사람?
몰라? 사운드는 안 들렸었나 아까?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총소리. 총소리가 좀 살짝 들렸어.
뭐네.
얘 모잠비크.
여기 모잠비크야.
싸우러 갔네.
새로운 킬 리더가 나왔다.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밑에 피파 쉴드 셀 빠는 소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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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좋았어.
여기 트리플 테이크.
무섭다.
하나 다운, 하나 더 있어.
피해.
더 있어.
어야, 추천 맞아. 데미지 더.
야, 오우, 씨발. 좆대 뻔했네.
쉴드를 채우겠어. 조심해라, 아웃랜더.
쟤네 방금 안 내렸으면 저거 살았을 텐데.
이 퓨즈님이 업그레이드를 했다고.
내려가지고 술탄 맞아주지.
나 잡으려고 왔었냐?
어, 너 잡으려고 내려왔어.
존나 웃기네.
내려왔다가 술탄 맞았어.
치료 좀. 별거 아니야.
이거 있어.
케어 패키지가 떨어진다.
이거 먹어 이거.
열린 게 핑크라서 뭐.
왜 구급상자 존나 많네 여기.
이 판은 경탄으로 가야겠다. 이미 있어.
여기 ultimate skill 촉진제.
아니 이 똥스티드는 도대체 왜 황금 파츠야?
<laughs>
진짜 똥스티드인데 씨발 말 그대로.
황금동이라 그래.
내 친구 남자인데 그냥. 똥.
뭐야? 어디야? 아, 나 좀 멀어?
이 새끼 도와달라는 말도 안 하고 혼자 하고 있는 거 보면 큰일은 아닌가 본데? 진짜 급한 일이면 도와달라고 아우성을 치는데 조용하잖아.
로바니까.
아하 하하하 이럴 때만 저래. 게임이. 그러다 이제 어 씨발 얘는 뭐야 이러면서
그 끝내 보급을 먹게 되나?
아니, 뭐가 안 먹어. 그냥 애들 존나 때리고 도망만 치고 있어. 여기?
일단 나 궁이 있긴 해. 안에 있어 애들?
옥상에 하나 있어.
물러서.
총알이나 먹어라.
마더로드 떨어진다. 우산 들고 있으라고.
하나 크랙.
아 맞다. 안에 크랙 크랙 크랙.
위에 적이다.
이 새끼들 씨발 딸피.
적의 쉴드를 부수었다. 여기에 적이 있다.
존나 딸피.
아크스타 던진다.
안녕하세요. 하나 다운.
하나 필.
아크스타
하나 더 다운.
수류탄.
호라이즌도 필?
아 씨발.
호라이즌 뒤졌으면 바로 사라져야지 씨발 거사.
존나 웃기네 씨발.
빤스 브라자를 잡아 땡기네 그냥. 야 미니언에 다 갈린 미니건에 그냥. 안에서 너희들 또 어그로 끌려갖고 뒤 안 보다가 드르륵 하나 드르륵 하나니까 다 들어.
아 쟤들 피 빠느라 좀 바빴어. 내 궁 밟았거든. 온다.
한 팀 더 왔다? 드러드 사운드?
밧줄 소리?
또 왔어?
아 잠깐만 마우스 발작 일으켜. 아 정신 차려 씨발. 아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햄록이다.
예.
하나 다운!
예.
어? 씨발 캐피! 아, 뉴캐슬 캐피?
여기 멍청이 하나.
이리 와라, 이 새끼들아, 이리 와라.
여기 하나?
이쪽에 적이다.
어디 가는데?
너클 클러스터 배치. 어떤
아이, 씨발 새끼 저거.
군대 하나를 피바다로 만들었다.
군대 절반 남았다. 다들 멋진 신발 신고 왔지?
치유 중이야.
배터리 좀 있는 새끼 있나?
잠깐만.
배터리 있어, 애들.
여기 쉴드
피닉스 키트 있어. 아이, 씨발.
든든하네.
이 퓨즈님이 업그레이드를 했다.
레버넌트 궁 써가지고 뒤질 뻔했네.
살아있네!
다음 링이 꽤 멀리 있군.
와, 갑자기 마우스 발작 일으켜고 좆될 뻔했네, 이거. 그 디펜스 쉴드 없지?
꼭대기가 온다.
아니?
야, 이거 타자, 이거.
저기로 가보면 어떨까?
아, 있어.
나 그 뭐지?
그냥 내 생각이야. 틀리면 날 쏘아버리던가.
아니구나.
아, 민혁아.
어.
야.
여기다가, 어? 그래, 아니야?
조심해.
뭐 테스트 해볼라 그랬더니만.
이쪽에 적.
가는 중.
멀어?
이거 받았어.
CQ? 이러면은 왔다.
적 발견.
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피해, 이거 하나 피해, 이거 하나 피해, 이거 하나 피해.
딴 팀인데?
적 쉴드를 적 쉴드를 부쉈어.
이거 하나 피해.
너클 샌드위치 맛좀 봐라.
깨놨어.
다들 움직여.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고.
가야 돼. 이거 상대할 때가 아니야.
느림보가 살아남을 수 있겠어?
쟤네도 하나 더 있어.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야, 나와.
가자. 야.
실드를 채우겠어.
야, 기현, 넌 뺄 수 있지? 난 간다.
저 새끼는 다리 있어. 우린 다리가 없잖아. 장애인들이라.
하나 먹어.
적당히 즐기다 오렴.
이거 봐.
아이, 씨발, 어쩔 수 없다. 금단의 비기.
링이 30초 후에 닫힌다.
어, 씨발 여기도 있다. 빨리 올 수 있냐?
바로 앞이야.
가는 중.
아는 중.
웬 멍청이가 날 쏘고 있잖아. 어허, 총알이나 먹어라. 쉴드 충전 중.
내려야 돼. 중간에 일로 돌아야 돼.
저기로 가자, 친구들.
걔들 우리 쪽으로 푸시하냐?
정면에서 막고 있어. 대놓고.
10초 남았다. 링까지 가깝.
쉴드 충전 중이야.
난 뺐어, 한번.
아니, 니네 누워있는데 황금 가방이 보라색 가방이야?
어차피 가방은 시간 지나면 황금색 나오잖아.
다들 주목. 링이 움직인다.
야, 위에 적도.
여기 멍청이야.
야!
쉴드 반?
장전 중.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실드를 충전한다.
야, 두 팀이야. 여기 위에도 있어.
한쪽으로
그러네.
아, 우리 다 저거네?
뚫어야겠는데?
야, 그냥 앞으로 뛰던가, 그냥. 빨리 와봐.
쭉 가자.
뒤에 스나 성하나, 우리 뒤.
하나 다운!
어, 나이스. 아, 얘네가 우리 팀에 그거네.
일단 가자.
가자. 잡자, 그냥.
아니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다른 분대가 뛰어들었다.
여기 위에도 있어.
하나 더 쏜다.
일로 가야지, 일로. 하나 갈아놨으니까 저 뒤쪽에 있는 애들 우리 때릴 그거 없어 지금. 미니건으로 씨발 그냥 드르르륵 하니까 그냥 200 데미지.
<laughs> 그냥 미니건이 무지성 푸시한 새끼들 씨발 특효야겠는데?
어? 뛴다.
그치, 이제.
쟤네랑 뒤에 있는 애들이랑 싸움 붙여야겠는데?
사격 중이다.
화갑이네.
야, 스나 쏜다. 조심해라.
여기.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Moving, moving, moving 중, 무빙.
스나 애가 고갑이다.
안에 없나?
업기 빌어야지.
실드를 충전한다.
난 미친놈이다. 그냥 올라가.
있는 거 같은데? 아닌가? 아, 민영이구나.
제작 중이다. 잠깐 기다려.
이 자리를 우리가 먹을 수 있을까?
여기에 바보 한 놈.
어디까지 왔냐? 여기 바위 뒤?
아, 저기 있는데.
야, Q 좀 깔아놔봐.
야, 우리 뒤에 조심해. 여기 있어.
애들 오고 있냐? 나랑 규현이는 저쪽 봐야겠다.
오고 있어.
공격. 저쪽에
얘네가 쳐맞는다. 얘네?
여기도 하나 더 뛰었는데? 몇 팀이야?
바보 나가신다.
야, 세 팀은 되는 거 같다? 한 팀 또 뛰었어?
너클 클러스터 배치.
캠핑 잡았다.
숨어있지 말라고.
저쪽에 광대 하나 찾았다.
여기도 있다.
적 쉴드를 부쉈어.
파편 수류탄 투척.
야, 저 존나 많아, 규현아, 저기 골짜기에.
아, 이거 뭐야, 이거?
미라지 궁 썼네.
야, 규현아, 왼쪽에 몸상자야 돼.
찢어주지. 장전 중.
규현아, 니쪽 조심해라.
어, 뭐야? 여기. 바로 앞에 뉴케이스 하나 있어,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시안에 적 발견.
저쪽에 바보 천시 하나.
고갑 두 대 때렸어.
장전 중.
아, 이거 뭐냐고, 이거 전세무기 나온 거, 이거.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뒤에 리프터 쏜다.
뒤에 앞이야.
개못 쏘는데?
실드를 충전한다.
여기서 뭐 나오나.
자리 옮기자.
어허.
친구들, 저쪽으로 가보자고.
야.
오.
최대 레벨이야.
야, 저거 뭐냐?
조심하라고 친구들.
야, 규현 올 수 있냐 이쪽으로?
<laughs>
아니, 저 킬 로그 뭐야, 저거. 한 명은 다 죽었는데, 세 명이?
오. 저 설마 여기?
근데
애들 여기 있어?
저쪽에 광대 하나 찾았다.
또 킬 로그가 모잠비크인데, 규현아?
아래?
적 발견.
뺄 수 있어 규현?
장전 중.
갈 수 있어, 난.
여기 있다.
저쪽에 멍청이 하나.
Come on, come on. 얘 길이. 일로와, 일로.
이거 모잠비크 존나 열심히 쏘고 있는데. 아, 또 모잠비크 필파친데 저거?
조짬비크.
나도 조짬비크긴 한데 나는 조짬비크가 주력이 아니라서.
미니건이 주력이지.
야, 여기 한 팀 끝났어 일단?
좋아, 친구들. 다음 링 안에 있네.
쟤네가 우리 뒤를 칠 수 있나?
새로운 킬 리더.
그렇다기에는 이제
저길 봐. 큐.
박스 뒤에, 박스 뒤에! Q 좀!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아, 튕겼다.
여기, 여기 박스 뒤에!
한 대만 더.
장전 중.
아이, 씹새끼들 저거.
공격받는 중.
제대로 넣었다. 제대로 넣었어. 저 무조건 맞는다.
쉴드를 너클 클러스터 공격. 전부 쓸어버렸다.
뭐이 새끼야.
이제
두 개 남았는데.
죽었냐?
움직이자.
잡았어, 일단.
배터리 한번 가볼게.
일단 하나였거든? 죽었어.
더 올 거야, 바퀴벌레들.
내가 위에서 보고 있어.
저쪽에서 우르르 더
있다.
저기 멍청이 한 놈.
오게 돼 있어.
총알 날라갔어.
아군 몇 명이 링 밖에 있어. 후딱 정리하고 서두르라고. Top 3까지 왔어. 이제 나머지도 처리하자고.
저기 멍청이 한 놈.
아마 여기 있어.
한 팀은 어딨지, 그럼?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다.
아까 총알이 이쪽으로 날라왔거든.
저쪽에 광대 하나 찾았다.
야, 뒤에 존버 있나 한번 보고 올게. 싸우지 말아봐.
그랬다가 어 씨발 이거 뭐야 3명 이러면서 터지는 거 아님? 공포게임.
안 그렇게 바래야지. 아, 없네 여기.
히트 쉴드 활성화.
싸우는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저기로 가보면 어떨까?
그러네, 총 쏘는 소리 난다. 야, 건물 먹으러 가자 이거.
저쪽을 살펴보자고, 친구들.
맞네, 리피터 쏘잖아. 막팀 있나봐 저기 다. 건물 먹으러 와.
여기 뭔가 좋은 게 있을 것 같아.
어허, 잠깐만.
점프 드라이브 설치 완료.
리피터 뜬다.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아, 씨발, 타냐.
있네, 안에서 견제한다 서로.
여기 알코구야.
족구구?
증폭 엄폐물 쓸게.
아, 근데 이거 장거리 교전 될 것 같은데?
야, 민혁아 너 와야 돼. 안에 보여. 대놓고 보여.
저 멀리 적 하나 있다.
그래?
별거 아니니까 숨어있지 말라고.
너가 견제 가능. 너 쌉 가능. 야, 니 판 깔았어 그냥. 일로 와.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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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야, 대놓고 보여 씨발.
멍청이 하나 있다.
가지고 놀라고 그냥.
죽을 거라는 것도 모르겠지.
조져.
100, 빨갑, 크랙, 한 대만 더.
쉴드를 너클 클러스터
난리 났다.
아, 까비.
나가신다.
바퀴벌레 집 건드려갖고 다 나간다 바깥쪽으로.
장전 중.
<laughs> 씨발.
아, 애탄이 없네.
존나 아깝다.
여기 안에도 이 틈새로 넣을 수 있나?
클러스터 나가신다.
여기 한 팀이랑 여기 끝에 한 팀이랑 여기 안에 한 팀이거든.
나 쿨.
우리 끼지링. 낀다 낀다. 너랑 나까지 딱 껴. 규현이만 해.
야, 이거나 먹어라. 빨리 까불지 말고.
레벨 4.
갔다 와라. 난 보고 있어.
너 별로 안 중요한데 지금 어차피 하나비라. 가방은 별로 안 중요해.
여기 있다.
시하나?
저쪽에 적이 있다.
왼쪽을 하나 지나갔어 뭔가.
견제는 열심히 하네 하보고. 넌 그 위에서 봐봐.
사운드. 아까 뭐 사운드 들지 않았냐?
넌 그 위에서 보고 있어봐.
어이, 사격 중이다. 장전 중.
싸우는 것 같은데? 조금씩 푸시할까?
응, 민혁아 더 와도 된다. 더 와.
친구들, 이쪽이다.
이 건물을 우리가 먹으면 되지 않냐? 술탄 던졌다.
싸우고 있어 지금. 그냥 꽝 붙었어.
나 공격받고 있다.
너네가 우리 쏠 소리가 니네 누군데 시범이나?
링이 가깝다. 훌륭해.
아, 씨발. 어, 맞았다.
우후!
죽었어.
아니?
여기 목표.
한피 끝.
놈들을 몰살했다. 약자들은
누워있다.
들어가라! 하나 나간다 이쪽으로.
여기.
하나 이쪽으로. 민혁이 국대 다 보여. 내 눈엔 다 보여.
아이 씨발, 실드에 다 가려가지고. <laughs> 야, 이거지. 이게 마더로드지.
이게 미니건이지.
존나 웃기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마더로드가 너무 맛있게 깔려있는데
아니 애들이 너무 찰지게 붙어 있어가지고.
미니건으로 다 갈아버렸어. 그래서 뒤쪽에 붙어있는 것들 밀려고.
쟤네 왜 근데 깡 붙었냐?